お前らは逃がすわけねえだろ。
에그헤드에 몰래 침입하여 새턴의 다리를 만진 후 새턴에게 세계가 목적이라 말하며 사라진 검은 수염 해적단 카타리나 데본과 반호거, 그리고 이러한 데본과 반호거 앞에 숨어있던 젖은머리 카리브가 등장해 검은 수염 티치님의 부하가 되는 게 꿈이라며 그분을 한 번만 만나게 해달라 부탁합니다. 이러한 카리브의 말에 반호거는 확실히 해적이지만 여긴 정부의 섬으로 제독의 목숨을 노리는 자가 많다며 카리브를 공격하려 하는데, 이에 카리브는 결단코 아니라며 믿어달라며 당신들이 여기서 날 죽이면 티치님께 엄청나게 깨질 거라 말하죠. 카리브의 말에 반호거는 어째서냐 물어보는데 카리브는 내가 다른 누구에게도 얻을 수 없는 정보를 갖고 있기 때문이라며 그 정보는 신의 이름을 딴 고대병기 포세이돈이 어인섬 왕녀 시라호시 공주라는 정보와 고대병기 플루톤이 와노쿠니 지하에 잠들어 있고 그 둘의 소재를 아는 녀석은 이 세상의 밀짚모자 일당과 자신이라는 정보로 카리브는 티치님을 만나게 해준다면 그 정보를 아낌없이 제공해준다 말합니다. 이어 카리브는 티치님이 분명 기뻐해 줄 거라며 그러니까 자신을 데려고 가달라며 반드시 당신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 말하죠. 한편 에그헤드 해안에서 해군들은 파시피스타를 상대하는데 파시피스타는 해군의 공격을 버블실드로 막았고 이에 해군들은 왜 우리들이 해군 특수 과학반의 힘을 뼈저리게 느껴야 하는 거냐 절망합니다. 이렇게 해군들은 파시피스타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되는데 이러한 상황에 블루그래스 중장은 의욕이 안 난다며 쓰러뜨려도 손실이고 그렇다고 당해 줄 수도 없는 노릇이라 당황하죠. 또한 하운드 중장은 들은 적은 없지만 버스터 콜이 중지될 수도 있냐 궁금해하고 길로틴 중장은 해적한테 파시피스타의 권위를 준 건 베가펑크라며 버스터콜 중지는 말이 안 된다 합니다. 그리고 해군을 통솔하는 도베르만 중장이 말하길 녀석은 완전히 정부에 대한 반란분자이자 대죄인이라며 우선 파시피스타를 이쪽 전력으로 돌려놓기 위해 해적 주얼리 보니의 목을 치라 말한 후 중장들은 각자 위치에서 벗어나서 주얼리 보니를 말살하라 명령합니다. 이어 녀석은 공장층의 중앙 도시에서 북동쪽 해안으로 도주 중이라 알리는데 이를 들은 토사 중장은 이미 표적의 배후에 있다며 보니의 말살을 실행에 옮기면서 이 손톱은 장갑도 찢어버리는 10개의 직원이라며 토사 깨물기를 사용하며 보니에게 다가가지만 그 순간 등장한 거대한 도끼에 토사 중장은 그대로 바닥에 처박힙니다. 이러한 상황에 보니는 놀라고 프랑키는 왜 거인족이 이 섬에 있는지 당황하는데 보니를 구해준 건 도리와 브로기로 도리와 브로기는 너희들은 누구냐며 늘어난 멤버는 숲에 서로 확인했지만 어째 한 명도 없는 것 같다며 섬의 연구원인지 물어봅니다. 이어 우리는 밀짚모자 일당을 마중하러 왔다 말하는데 이에 프랑키는 루피라면 우리 선장이라며 무슨 원한이라도 있는 건지 물어보지만 도리와 브로기는 은혜라면 있어도 원한 따윈 없다며 우리들은 엘바프의 전사로 녀석들의 동료라면 성심껏 지켜주겠다 선언하죠. 도리와 브로기의 말에 보니는 루피와 상디 베가펑크가 아직 이 섬 한가운데 있다며 구해달라 부탁하고 이에 도리와 브로기는 반가운 이름으로 물론이라 답한 후 베가펑크라면 그 학자가 말했던 남자라며 부하들에게 그 녀석들을 배까지 옮기라 명령합니다. 한편 보니를 쫓던 토사 중장의 통신이 끊기자 폼스키 중장은 거인에게 도리어 당한 것 같다며 자신이 섬 안으로 간다 알리고, 이에 블루 그래스 중장은 자신은 바다로 간다며 돌 중장과 함께 북동쪽 해안으로 향하면서 돌 중장에게 거인과 싸워본 적 있냐 물어보는데, 이에 돌 중장은 20년도 더 전에 상사가 거인이었다 말해 블루 그래스 중장은 사우로를 기억하며 그 녀석은 정말 강했다 말하죠. 한편 루피의 공격에 날아갔던 새턴은 회복해 다시 루피와 상디 앞으로 다가오는데, 이에 루피는 움직이지 않으려는 베가펑크에게 도망치지 않으면 살 수 없다며 우리들이 섬에서 탈출시키겠다고 약속했다 말하지만 베가펑크는 부탁한 건 나지만 각오는 했다며 나는 여기서 지켜야 할 게 있다 전합니다. 이어 베가펑크는 보니의 위권에 대한 건 조금 더 어른이 된 다음에 말해주고 싶었지만 보니의 목숨이 노려지기에 지켜달라 부탁하는데, 다시 회복하여 다가온 새턴의 얼굴을 본 상디는 점점 사람을 벗어난다며 눈빛이 이상하다 말하죠. 그 순간 새턴이 루피를 공격하는데, 이에 루피는 새턴의 공격을 쉽게 피하며 상디에게 베가펑크 아저씨를 데리고 가달라 부탁하고, 베가펑크는 상디에게 이제 됐다 말리지만 상디는 얌전히 좀 있어달라며 분노합니다. 이렇게 상디와 베가펑크가 도망치려 하자 이를 보고 있던 키자루가 다가와 상디를 공격하고 천총운검으로 그대로 베가펑크의 몸을 꿰뚫는데, 결국 절친을 암살한 키자루는 거친 숨을 쉬며 힘들어하고 상디는 다시 베가펑크를 들고 키자루를 피해 도망가려 하죠. 하지만 이를 본 키자루가 다시 추격하려 하는데 그 순간 거대해진 루피가 새턴과 키자루를 잡으며 너희들을 놓칠 리 없다 말하고 루피의 압박에 키자루는 피를 토해냅니다.
逃が すわ けねえだろ。
이렇게 루피가 새턴과 키자루를 막아냈지만 키자루의 공격에 베가펑크는 결국 죽음을 맞이하는데, 베가펑크의 죽음과 함께 전 세계의 방송이 시작되고 베가펑크가 세계에게 응답하라며 나는 닥터 베가펑크, 보잘것없는 천재 과학자로 지금부터 남기는 메시지에 다들 놀랄 거라 생각하지만 이것이 세계의 진실이라 말하는 장면으로 원피스 1142화 애니는 끝이 납니다. 이번 화에서 해군대장 키자루는 결국 자신의 손으로 절친한 친구였던 베가펑크를 암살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베가펑크를 암살한 키자루는 결국 니카 루피의 공격에 한동안 쓰러져 있었는데, 이러한 상황과 전설의 거병 해적단의 등장, 보니의 니카 변신과 거대 철거인의 등장, 그리고 보관되어 있던 조이보이의 패왕색 패기로 에그헤드의 오로 성이 전원 등장했지만 결국 루피 일행은 무사히 에그헤드를 탈출하여 거인의 나라 엘바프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조이보이의 강력한 패왕색 패기로 오로 성은 능력이 풀려 다시 마리조아로 되돌아가고 에그헤드의 해군들은 전부 쓰러지게 되는데, 이렇게 에그헤드의 해군이 전부 쓰러지자 해군 원수 사카즈키는 에그헤드에 통신한 후 다들 뻗어버린 거냐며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해하죠.
그 순간 루피의 공격에 한동안 쓰러져 있던 키자루가 사카즈키의 통신을 받으며 시끄럽다 말하는데, 이에 사카즈키는 볼사리노 내가 봤다니 지금 상황은 어떻게 된 거냐며 다른 녀석들은 어떻게 됐는지 묻습니다. 사카즈키의 질문에 볼사리노는 한 명도 남김없이 거품 물고 자고 있다 알리는데, 이에 분노한 사카즈키는 무슨 소리냐며 새턴성은 무사한지 물어본 후 에그헤드에 있다는 마더플레임 융합노와 에그헤드에서 탈출한 해적들에 대해 궁금해합니다. 이에 볼사리노는 이러한 상황이 귀찮은지 젊은 놈이 일어나면 다시 보고시키겠다 말하는데, 하지만 이러한 볼사리노의 말에 사카즈키는 대충대충 일한 건 아니냐며 볼사리노를 추궁하고, 이에 사카즈키는 분노하면서 너 절친한 친구를 죽여본 적 있냐 말합니다. 이어 볼사리노는 베가펑크를 처음 만났던 기억, 펑크 해저드에서 에그헤드로 이전해 함께 에그헤드를 만들어갔던 기억, 그리고 베가펑크와 보니 쿠마, 센토마루와 함께 니카춤을 추며 행복했던 기억, 결국 절친 베가펑크를 공격해 베가펑크의 죽어가는 모습을 기억하죠. 이에 볼사리노는 사카즈키에게 다시 한번 분노하며 사카즈키 내가 대충 일한 거 아니냐고? 의심할 여유가 있다면 내 놈 눈으로 직접 보러 와라 빌어처먹을 새끼야 라고 말하며 절규하는데, 항상 침착함을 유지했던 볼사리노의 분노에 사카즈키는 결국 볼사리노에게 사과하고, 그럼에도 볼사리노는 사카즈키에게 닥치라며 이제 와서 사과한다며 서운함을 표시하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